네, 인슈컨설팅 정화식입니다. 언택트 명함 활용하는 방법 사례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저께 일월 오일자, 일월 오일자 어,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된다고 하시면 제가 만든 서비스가 헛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음, 지금 보니까 링크된 페이지별로 보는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링크된 페이지별로 본다는 얘기는 어떤 팀장님이 가장 많이 보냈는가, 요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월간으로 전체 통계를 해서 어, 잘 활용하시는 분들은 선물을 드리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통계가 다 나오니까요. 자, 보니까 어, 어제는요, 이분이 가장 많이 쓰셨어요. 이분이 가장 많이 쓰셨습니다. 정땡땡이라는 팀장님이신데요. 이분이 어떻게 많이 쓰셨는지 보니까, 자, 네, 이렇게 나오네요. 전송량 나오고 전송률 나오고 조회수가 무려 천이백 히트예요. 그러니까 천이백 명이 봤다는 얘기 아니라 천이백 번 터치를 해서 본 거예요. 뭐 백 명이 봤을 수도 있고 뭐 육백 명이 봤을 수도 있고, 육백 명이 보면서 두 번씩 터치했다 그러면 천이백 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몇 명이 봤는지는 정확하진 않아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겁니다. 조회율이 십팔 점 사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내가 백 명한테 보냈는데 조회율이 십팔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이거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아시겠지만 우리 뭐 문자를 보내든 뭘 보내든 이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예, 읽고, 예, 씹어버리는 거. 반응이 없는 거죠. 아, 물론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반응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많아요. 바-, 바쁘니까 그렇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나를 무시해서가 아니에요. 바쁘니까 그런 거고요. 굳이 내가 응대할 필요가 없는 상황. 응대하면 필요, 뭐 피곤한 상황. 그렇기 때문에 일십을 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십팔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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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팀장님, 요, 너무 언택트 명함 잘 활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반응률이 높게 나왔어요? 열 명 중에 그래도 두 명은 봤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그랬더니, 음, 일단 첫 번째, 문자를 먼저 보내고 언택트 명함을 보냈어요. 문자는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이따가 설명, 사례를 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도 이렇게 보내봤습니다 라고 보내주셨거든요. 어, 코로나로 제가 마스크 두 겹, 세 겹 쓰면서 일하고 있고, 항상 손세정제를 쓰고, 어, 고객님과, 어, 청결하게, 어, 그, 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고, 제가 언택트 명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세요 라고 문자를 보낸 거예요.
그랬더니 안 볼 사람들이 봤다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전에도 매뉴얼에 써드렸는데 보내기 전에 그냥 무, 무작정 보내시면 안 돼요. 적어도 전화 한 번 아니면 문자 한 번이라도 먼저 보내고 언택트 명함을 보내셔야 돼요. 그러면 받아들이는 게 다릅니다. 물론 바쁘니까 한번 한꺼번에 막 카톡으로 열 명 정도 보내고 막 그러실 수도 있는데, 어, no. 그러면 이 언택트 명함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어떤 효과를 못 봐요. 적어도 언택트 명함을 보냈을 때는 한번 읽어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읽어보면서 야, 이분은 참 차별화된 걸 하는구나, 이런 거죠. 그리고 한 가지 이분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그럼 반응이 뭐가 있었나요? 그랬더니 이 팀장님께서 당장 가입설계 신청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가입설계 신청 들어왔고 보자. 그래 보자. 이런 건이 몇 건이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굉장히 고무적이에요. 저한테 감사하다고 아, 그러시는 거죠. 아유, 제가 감사한데 잘 알고 활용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지금 올해 영업은 참 잘 될 것 같다고. 당연하죠. 고객은 내가 하는 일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객이 아니라 내 지인들이 정말 내가 하는 일이 뭔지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알려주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모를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팀장님은 내가 아는 지인들한테 한 보낸 거예요. 어제 한 이백 명 정도한테 보내셨대요. 그런데 몇 건의 가입 설계와 몇 건의 보자라는 약속을 잡게 되는 거죠. 음, 자, 어쨌든 이분은 그렇게 해서, 어, 아주 어제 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냈습니다. 아, 이번 한 달 또는 뭐 한, 적어도 한 세 달 동안은 만날 사람들이 이제 막 생기는 거죠. 갈 곳 마련이 되는 겁니다. 자, 언택트 명함의 이 신박한 효과 여러분께서 잘 즐기고 계신지요? 아이고, 보내면 뭐 하겠어. 후회, 저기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보내보세요. 네, 문자 먼저 보낸 다음에 같이 보내보세요. 자, 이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조회율을 올릴 수 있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